잘 확인해 볼게요, 제가. 1클.
1클이에요?
네.
왜 1클이지?
혹시 간이상황판 보이세요? 간이상황판 보면 빨간 줄 가 있죠, 이렇게.
네.
빨간 줄이 견고한 다리 하나만 반 정도 깎여 있잖아요.
아, 저걸로 보는구나.
저게 클이에요, 네.
아직도 뭔 말인지 모르겠다.
아, 저 빨간 줄 저거 말하는 거죠?
네, 저게 클이에요, 저게.
아, 오케이, 오케이.
검은 연기를 보면, 검은 연기 맨 처음 시작하면 저게 네 줄이 가 있어요. 그래서 검은 연기를 네 번 깎아야 되는 거고요.
아,
다리 보면 다리가 지금 두 개 돼 있잖아요. 보이시죠?
아, 그럼 이제
그래서 다리가 2클인 거예요. 그래서 다리를
지금 다리 1클 남은 거예요?
1클만 한 거예요. 검은색 하나밖에 안 빠졌잖아요. 그래서 저게 빠질 거예요, 이제 하나하나.
구슬 좀 깨주세요.
음.
네, 아이고, 아이고.
으아, 아파.
해라.
아프다. 고.
이제 A는 다 빠졌네요. 그쵸, 보이시죠? 상황판.
아, 오케이.
뭔 말인지 아시겠죠?
네네.
이제 그러면 보기 쉬우실 거예요.
아, 빨간색이 클리어 했다는 게 아니라, 아직 차이, 아, 오케이.
네, 검은색이 클리어한 거예요. 빨간색 남아있다는 거고.
빠르다.
아이고. 설명 듣느라 divine을 안 쓰고 있었네.
아이고.
오케이, 바로 입장.
뭐 없어져 버렸어, 순식간에. 뭐가.
아, 이제 연기가 지겨워질라 그런다. 격전 한번 가보고 싶다.
저 싫어요.
<laughs>
격전은 더 지겨워요. 제가 레이드를 맨 처음에 격전 빼고로 시작했거든요. 정말 지겨워요, 진짜 격전은.
제 홀딩 없어가지고 격전 들어갔다 망할 것 같아.
흔들리는 격전지라는 던전인데, 거기는
구슬?
구슬 먹여도 돼.
둔플레니오스랑 둔파이오릭을 해치우는 건데,
한번 밟아라, 누가.
장판.
얘네들은 장판 조심하세요.
오케이. 아, 복했어요.
왼쪽 방향 void 할게요. 네?
어, 배 아파.
장판 조심하세요.
아, 장판, 장판. 아, 나 맞았어.
네? 그게 끝이에요. 둠플레니오스랑 둠 타이어릭을 해치워야 되는 건데. 근데 걔네들이 되게 단순하거든요. 패턴이 제일 단순하고 제일 쉬워요. 저는 원래. 그래가지고 전으로 시작을 했었어요.
장판.
장판.
장판 조심하세요.
아, 버그.
버그 걸리셨다.
나 이거 당하면 튕길까봐 무서워.
저 그거 좀, 뭐야.
멜로디?
네네네.
막읍시다, 구슬.
아, 버그 걸려가지고.
저 먹었어요.
어머.
차분하게, 차분하게.
천천히 합시다.
일단, 멜로디부터. 차분하게.
구슬, 구슬.
네.
각자 포지션에서 구슬 잡수시고요.
한 군데 모여주세요. 구슬 먹고.
어, 뭐야.
장판.
뭐지, 이건?
뭐야, 이거. 뭔 버그야.
뭐예요, 이거?
차분하게, 차분하게, 차분하게.
이거 버그인데? 이거 계속 구슬 움직이면서 죽이는데 이거 살아나긴 해야 되는데.
버그다.
이거 나가야 되는 거 아니에요?
일단 계속 해봐요.
네.
한 번은 끝났어요. 일단 붙지 않는 방식으로 붙이는 걸로 합시다.
네. 장판.
아, 개 짜증나.
살아있는 분들 계속 붙이게 해주시고요.
네. 장판.
저희 한 포 할게요.
아, 진짜.
연기,
연기 지금 3분밖에 안 남았는데 가실 수 있나?
연기 지금 들어갔으니까 한 포로 저희 갈게요.
근데 지금 3분 남았는데.